안녕하십니까. 영어대장 티처 킴입니다. 이제 126번부터는요, 특수구문이에요. 그러니까 125번까지는 이제 명사절과 명사구, 그리고 형용사구, 형용사절, 부사구, 부사절을 이제 배우면서 영어 문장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죠. 명사, 형용사, 부사가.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살펴보았고, 126번부터는 이제 특수구문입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가주어를 이제 배울 거예요. 가주어. 이 가주어는 뭐예요? 이 주어의 자리에 이제 뭐 to부정사라던가 또는 뭐 동명사라던가 그리고 뭐 that절 같은 거 있죠? that절 또는 뭐 의문사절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앞에 나오고 뒤에 이렇게 동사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길죠? 기니까 얘를 뒤로 보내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 허전한 자리에다가는 뭘 써줘요? 가주어 it을 써주는 거죠. 예, 이게 가주어입니다. 예. 그런데 이 가주어 it은요, 나중에 이 가목적어 가서 배울 거예요. 가목적어가 있어. 그러니까 목적어가 길겠죠. 이거는 목적어가 기니까 뒤로 보내는 건데 얘는 필수적이에요. 예, 가목적어는 반드시 써야 돼. 그죠? 그런데 이 가주어는요, 얘는 선택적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얘네를 뒤로 보내도 되고 안 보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가목적어는요, 주로 5형식인데 이 목적 보어 이 5형식 구조에서의 이 가목적어는 반드시 이렇게 써줘야 돼요. 이 to부정사 같은 게 이 목적어로 올 경우에 이건 뒤에 가서 이따 다시 배울 겁니다. 근데 가주어는 선택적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일단 바로 문장 들어가서 보시죠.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 개념은요. 자, it is easy enough to be friendly to one's friend예요. Friends예요. 자, 일단 이게 가주어죠. 그리고 진주어 어디 있어요? 예, to be friendly to one's friends. 자, 누군가의 친구에게, 그죠? friendly는 부사가 아니라 얘는 형용사죠. 예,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은 형용사가 되고, 그죠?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죠. 예, 그래서 이 명사에 ly 붙이면 형용사가 된다는 것의 대표적인 게 friendly죠. Ly가 붙었다고 다 부사가 아닙니다.
자, 누군가의 친구에게 이 정다운 정도가 되겠죠. 정답게 행하는 것은, 이게 가짜 주어죠. 충분히 쉽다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친구에게 friendly하게 하는 게 충분히 쉽대요. But 그러나 to befriend죠. 자, 이때 이 befriend는 동사로 무슨 뜻이에요? 여기다가 적죠? 친구가 되어주다죠. 되어주다. 자, 친구가 되어주는 거 누구에게요? The one who regards himself as your enemy. 자, 그 the one이죠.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regard A as B죠. 자기 그 자신을 너의 적으로 간주하는 사람에게 친구가 되어주는 것. 자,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야. 그죠? 자, 주어가 지금 되게 길죠. to부정사로 왔죠? 얘가 주부인데 이거를 갖다가 뒤로 옮기지 않았어요. 지금 이 문장은. 그러니까 필수적이 아니라는 거야. to부정사가 주어라 그래서 무조건 뒤로 옮기고 가주어 쓰는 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그 자신을 너의 적으로 간주하는 자의 친구가 되는 것은 그게 뭐다? Is the essence of true religion. 진짜 종교의 에센스가 뭐예요? 이게 본질이죠, 본질. 그러니까 종교, 진짜 종교, 참 종교의 본질이 뭐예요? 원수를 사랑하는 거죠. 예, 그걸 이야기하는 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친구에게 정답게 행하는 것은 너무 쉽죠. 그죠? 그런데 나를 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그죠? 그런 사람, 원수 같은 사람이죠. 그런 사람에게 친구가 되어주는 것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참 종교의 핵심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친구가 되어주는 거, 사랑의 핵심이라는 얘기예요. 사랑. 예, 사랑은요, 이건 아무나 못합니다. 능력이 있어야지 할 수 있어요, 사랑은. 그래서 그 능력이 있는 참 종교의 본질이 바로 원수에게 친구가 되어주는 것. 자, 127번입니다. You know, 너는 알고 있죠? 뭐를 알고 있습니까? How magnificent예요. Magnificent가 무슨 뜻입니까? 이게 아주 장대한 거죠. 장대한. 그리고 참으로 아름다운, 그러니까 되게 멋진 거를 magnificent라 그래요. 자, 그런데 it is에 있죠? 이게 원래는 it is magnificent였는데 how랑 붙어갖고 의문사가 앞으로 튀어나간 겁니다. 그럼 얘가 뭐예요? 얘가 가주어야. 진주어는 뭐예요? To be on the highest mountain이에요. 이게 진주어입니다.
자, 너는 압니다. 얼마나 멋있는지. 뭐가? To be on the highest mountain. 가장 높은 산 위에 있는 것이 얼마나 멋진지를 너는 알고 있는 거죠. 가주어는 항상 해석이 안 되죠. 자, only if죠. 단지 뭐뭐 한다면이죠. 단지 뭐뭐 하는 경우에만. 즉 너가 have been은 경험이죠. 가장 깊은 valley, 골짜기죠. 이게 골짜기나 계곡이죠. 가장 깊은 골짜기에 있었던 경험이 있는 경우에서만 가장 높은 산 위에 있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예, 가장 깊은 계곡. 뭐겠어요? 어떤 인생의 어려움이나 고난의 시절이죠. 그걸 경험해 본 사람만이 가장 높은 산, 가장 높은 어떤 잘 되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이거는 거기에서의 기쁨이 얼마나 멋있는 건지 안다라는 건데, 제가 그냥 한 가지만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only if랑 뭐랑 우리가 비교를 좀 해야 되면 if only가 있어요. if only. 자, if only 가정법이라고도 하죠. 영화도 있었죠. 옛날에 if only. 그 막 과거로 돌아가갖고 여자친구 살리려고 남자가 죽는 거 영화 있죠? If only. 예. If only 같은 경우는요. 얘는 주절이 필요 없는 가정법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쓰여요. If only I were rich. 그리고 점 찍어 그냥 period. 이게 뭐냐면 뭐뭐이면 좋을 텐데요. 내가 부자이면 좋을 텐데. 가정법 이 과거에 be동사가 올 경우에는 were를 쓰죠. 예, 현재 사실의 반대죠. 아, 내가 지금 부자면 얼마나 좋을까? 뭐 그 정도입니다, 이게. 그래서 if only와 only if는 다른 거예요. only if는 그냥 이 조건절 if에다가 only라는 부사를 써서 강조한 거죠. 어떠어떠한 경우에만 이런 뜻인데, 근데 if only는 주절이 없습니다. 얘는 주절을 안 써도 돼요. 주절을 쓰지 않고 이렇게 조건절만 쓰면서 만약 뭐뭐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뜻입니다. 자, 128번 갑니다. 자, 가주어죠. 진주어 어디 있어요? To recall his boyhood죠. 그리고 뭐 요것도 같이 여기까지. 자, 그런데 이 to부정사를 행하는 행위의 주체, to부정사 안에 있는 동사를 행하는 행위의 주체를 써줄 때 for 플러스 목적격이죠. 그래서 요 틀을 알아두셔야 돼요. 이 가주어 나오고 blah blah for 사람 to부정사 하게 되면은 얘부터 해석해야 되죠. 사람이 요 행위를 하는 것이 요렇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자가 뭐 하는 거? recall, 회상해내는 거죠. 기억해내는 거죠. 뭐를? 그의 어린 시절, 소년기를요. 자, 그런데 어떻게 기억해내요? 부사절이 뒤에 붙었죠. Exactly as it was. 요거 전체가 지금 요를 꾸며주는 거죠. recall을. 부사는 형부동문을 꾸며주죠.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 부사구나 부사절도 형부동문을 꾸며줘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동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리콜을 하는데 어떻게 리콜을 해요? Exactly as it was예요. 그것이 과거에 was죠. 그치? 과거에 있었던 그대로란 뜻입니다. As it is 하면은 현재 모습 그대로, as it was 하게 되면은 과거 모습 그대로. 근데 정확히죠. 정확히 과거에 그것이 존재했었던 대로 그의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것이 어떻다? 어렵다죠. 예, it for to 구문에서 사람부터 그 다음 to부정사, 그 다음에 it 이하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순서대로. 자, it could have not been what it seems to the adult mind죠. 자, 그것은 뭐였을 수 없어요. 뭐였을 수 없다. 뭐였을 수 없어요? 이 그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소년기죠. 소년기는 뭐였을 수가 없어요. What it seems to the adult mind예요. 그러니까 성인의 마음에 현재 그것이 보이는 것 되셨죠? 그 성인의 마음에, 그죠? 성인의 마음의 시제가 현재니까 현재 그것이 보이다죠. 이게 뭐뭐처럼 보이다니까 보이는 what은 것, 그죠? 이 의문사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이게 선행사가 포함된 관계대명사라고 해서 이 what은 뭐뭐인 것이죠. The thing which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고등학교 때. 성인의 마음에 그것이 현재 보이는 것, 일 수가 없단 얘기죠. 자, 소년기를 갖다가 이 사람이 과거 그 모습 그대로 회상하는 것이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소년기는 현재의 성인이 된 나의 마음에 보이는 것, 일 수는 없었다. 왜냐하면, since는 왜냐하면 이제 여기선 우리가 탈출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뭐뭐로부터? What we were죠. 바로 우리의 현재 모습으로부터. 그래서 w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be동사 나오면 이게 뭐예요? 주어의 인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우리의 그 모습, 그죠? 존재, what we are. 예. 이 from 다음에 그냥 us, 이 from 다음에 원래는 그냥 여기에다가 us라고 써도 돼요. 우리로부터 우리가 탈출할 수 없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요거를 강조하는 표현이 바로 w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be동사 쓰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는 거죠. 나는 너를 좋아한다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who you are 라고 이렇게 좀 더 강조해서 풀어서 쓸 수도 있는 거지. 나는 너의 현재 모습을 좋아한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탈출할 수 없어요. 뭐로부터? 현재 우리의 모습으로부터 탈출할 수 없기 때문에, 그죠? 그 과거에 있는 모습 그대로의 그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그 소년기가 어땠는지 그 보이는 것이 그것일 수 없어요. 그게 소년기일 수 없습니다. 예. 자, 129번 갈게요. 자, it has been my experience예요. 자, 경험이었다인 것입니다. 뭐가요? 이제 진주어죠. 예, that절이 진주어인데 that절 안에 지금 if절이 삽입이 돼 있죠? 어디까지입니까? 여기까지네요. 그리고 that절 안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만약에 우리가 make the effort to 부정사죠? 뭐하기 노력하다, 노력하다, 그냥 노력하다인데 뭐 하기를 노력해요? listen to 하기를, 사람들을 listen to 하기를 노력한다면, 그리고 work to 부정사 노력하다야. 뭐 하기를? get to know 알게 되다죠. 즉 그것들 그들을 좀 더 알게 되려고 노력한다면, 누가? 우리가, 그죠? 그렇게 한다면 가주어죠. 쉽대요. 뭐가 쉬워? To find something likable in anyone. 누군가 안에 좋아할 만한 무언가를 발견하는 것은 쉽다라는 것이 나의 경험이었다가 되겠죠. 되셨죠? 예. 아무리 싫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려고 노력을 한다면 그 누구든지 그 사람 안에 좋아할 만한 무언가를 발견하는 것은 쉽다 라는 요 전체의 내용이 뭐예요? 나의 경험이었다가 되겠죠. 얘도 가주어고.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이게 지금 요 문장 같은 경우는요, that절이 수동태로 된 거예요. That절이 수동태로 된 건데 상당히 길죠. 한 문장인데 그 that절 수동태 쓸 때도요, 이렇게 가주어를 씁니다. 해석이 안 돼요. 자, has been said that, said that, has been said that, that 이하라고 말해져 왔었대요.
That 이하라고 말하지 왔었는데 주어가 뭐예요? Something인데 as small as the flutter of a butterfly's wing. 자, 여기까지가 이 형용사절이죠, 지금. 이 small 이하가 지금 꾸며주고 있어, something을. Something은 뒤에서 꾸며주니까 작은 무언가죠. 근데 뭐뭐만큼이죠. 뭐만큼. Flutter는 이게 뭐예요? 푸닥거림이죠. 푸닥거림. 펄럭임이에요. 뭐의 펄럭임입니까? Of a butterfly's wing. 이 나비의 펄럭거림만큼 작은 무언가가, 이게 주어죠. 동사입니다. Can ultimately cause, 궁극적으로 일으킬 수 있습니다. 뭐를 일으킬 수 있어요? Typhoon이죠. Typhoon이 뭡니까? 태풍이야. 태풍인데 어떤 태풍입니까? Halfway around the world죠. 여러분, 이 halfway around the world는 이건 뭐예요? 지구 주변에 halfway는 반이죠. 그러니까 이게 의역하면 그러니까 직역하면 지구 둘레의 중간에서라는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구 반대편에서죠. 둘레의 중간이니까 반대편에서지. 그러니까 이거 나비 효과 얘기하는 거죠. 나비의 그 작은 푸닥거림이 결국에는 뭐가 된다? 태풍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지구 반대편에서. 라는 것이 어떻게 됐다? 말해져 왔다가 되겠죠. 자, 131번입니다. 삶이라는 것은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넘쳐 흐릅니다. 뭘로 넘쳐 흘려요? 새로운 것들로. 자, 그러나 자, 가주어죠. 그 다음 진주어죠. 필요하대요. 뭐가? 우리가 empty out of the world. 비워놔야 된대요. empty out. 이 비우다죠. 뭐를요? 오래된 것들을 비워놔야 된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room for. 이게 뭐예요? 공간을 만들다죠. 자리를 만들다죠. 누구를 위해서? 자, 이것도 새로운 것들이, 자, for 목적격 썼네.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옛 것을 비워놔야만 한다죠. 자, 여기서도요. 요거 좀 중요해서 제가 이렇게 형광펜 해놓을게요. 제가 예전에도 이 YouTube 시작하면서 수업하는 것마다 종종 얘기했던 건데, 주장, 요구, 명령, 제안의 동사, 주장, 요구, 명령, 제안의 동사가 나오면, 그죠? 이게 나오고 that절이 나올 경우에 요 안에 주어 다음에 should 동사 원형 나오죠? Should를 생략하면 영국식, 쓰면 미국식이라 그랬잖아요. 아니, 반대인가? 쓰면 영국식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안 쓰면 미국식이고. 근데 여기서도 지금 should가 나왔잖아요. 그죠? Should가. 자, 이렇게 necessary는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것도 어느 정도의 당위의 느낌이란 말이야. 예, 요런 형용사, 요 가주어 진주어 틀에서 이 that절이 진주어를 쓰여고 이렇게 necessary 같은 형용사와 함께 어느 정도 당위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을 때 여기도 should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132번입니다. 자, it is usually more important예요. 자, 이것도 지금 가주어죠. 더욱 중요하대요. 뭐가? 진주어의 내용이죠. 그런데 이 진주어의 내용이 이게 지금 의문사가 튀어나오면서 전치사와 같이 튀어나왔고 좀 헷갈리는데, 어떤 태도로 한 사람이 만나는지 그의 운명을, 그죠? 뭐보다? 그 운명이죠, 이게 운명이야 이거. 그 운명의 현재 모습 그 자체보다, 그죠? 그 운명이 무엇인지 보다, 그죠? 그 운명이 무엇인지 보다, 그죠? 한 남자가 그의 운명을 어떤 태도로 meet, 만나는지 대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원래 요 뒷부분은요, 요런 문장이었던 것 같아. A man meets his fate 하고 in the attitude 같은 정도였었겠죠, 문장이. 근데 이 the가 지금 뭘로 바뀐 거예요? 의문 형용사인 what으로 바뀌어서 in what attitude가 된 거고, 이 what attitude가 의문사가 붙어 있으니까 의문사는 앞으로 튀어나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얘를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모두 같이 간 거야. in도 지금 같이 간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데 결국에는 이것 뭐예요? 의문사절이죠. 의문사절도 주어로 쓰였을 경우에는 가주어, 진주어 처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되셨죠? 예, 가주어를 많이 살펴보았네요. 다음 시간에는 가 목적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